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인들이 잘 사귀는 커플들이 보이는 통화할때 특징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연애하면서 전화나 통화는 기본적으로 많이 합니다. 이는 관심의 척도이며 서로를 목소리를 통해 더욱 가까워지는 사랑의 표현 수단이라 볼 수 있는데요. 주변에 잘 사귀는 커플들을 보면 통화할때 가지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특징들이 있을까요? 오늘 이러한 특징들을 살펴보고 우리가 잘 통화하면서 사귀고 있는지 재밌게 판가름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히읗치읓. 첫 번째, 딱히 주제가 없다. 오래 가거나 잘 사귀는 커플들의 전화 특징. 첫 번째는 바로 딱히 주제가 없다예요. 히읗치읓. 주제가 필요 없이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이야기가 술술 나오죠. 오늘의 감정, 오늘의 저녁 메뉴, 씻기 귀찮음, 댕댕이 사료 먹인 거, 회사 일, 운동 등등 정말 여러 가지 주제들이 중구난방하게 나오는데요. 신기한 건 이러한 주제 없이도 전화 통화를 길게 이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히읗치읓. 예쁘게 잘 사귀는 커플들의 전화 특징. 첫 번째였습니다. 히읗치읓. 두 번째, 서로 장난을 잘 침. 오래 가거나 잘 사귀는 커플들의 전화 특징. 첫 번째는 바로 서로 장난을 잘 친다예요. 전화를 하면서 중간중간 서로 장난을 자주 많이 치는데요. 이렇게 서로 놀리기도 하고 서로 장난도 치면서 웃음을 가지게 되죠. 여러분도 많이 공감하실 텐데요. 서로 전화 통화할때 진지한 말만 계속 주고받는 사람들보다 때로는 이렇게 장난을 치거나 서로 우스꽝스럽게 놀림을 주고받는 커플들이 더욱 오래가고 예쁘게 사귄다고 합니다. 세 번째, 딴짓하면서 전화 통화하면 찐. 오래가거나 잘 사귀는 커플들의 전화 특징. 세 번째는 바로 딴짓하면서 전화 통화하는 것. 이에요. 참 이상하죠? 보통 전화할 때 딴짓하면 나랑 통화하기 싫은 건가, 나를 무시하는 건가 등등 안 좋은 감정이 들 수 있는데 이게 찐이라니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딴짓은 게임이나 공부나 티비 보거나 에스엔에스 보거나 하는 딴짓이 아닌 일상생활 속의 작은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령 귤을 까먹으면서도 전화를 한다든지, 손톱 발톱을 자르면서도 폰을 놓지 않는다든지, 쓰레기 버리러 나가면서도 통화를 한다든지, 퇴근길에 올리브영이나 다이소를 가더라도 폰을 놓지 않는다든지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의 통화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할 거를 하면서 통화를 하는 것이죠. 틈만 나면 전화를 하거나 무언가를 하면서 통화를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이는 커플들이 주변에서 오래가고 예쁘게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통화하고 계시나요? 늘 지겹고 전화만 오면 귀찮아 하시나요? 아니면 조금 더 통화하려고 노력하시나요? 이러한 잘 사귀는 커플들의 통화 특징을 기억해서 오늘부터 내 애인과 정성을 다해 전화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